찾아간다 추억 속으로.
찾아간다 추억 속으로. 아, 탤런트 김영석의 채널 찾아간다 추억 속으로. 오늘은 대학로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학로 멋집니다. 마음의 고향, 영원한 안식처, 우리 배우들이 로망의 곳. 오늘은 말이죠, 국립극단 일기 오십구 년도에 시작하신 하늘같은 선배님 정욱 선배님을 뵈러 왔습니다. 대기 용인이신데요, 역시 열정적으로 대학로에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가는 용인으로 찾아가야 되는데, 예, 지금 또 아마 무슨 작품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따라오세요. 자, 바로 이곳입니다. 극단 춘추. 예, 시어터 컴퍼니 춘추이죠. 정말 전통 있는 오래된, 예, 극단이죠. 예. <laughs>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아마 안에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선생님 분명히 먼저 와 계실 겁니다. 아, 시간 약속 철저하시거든요. 이쪽 방에는 아마 리딩을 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혹시 따로 준비해 보고 계시다고 했습니다. 선생님? <laughs> 역시. 아, 이야, 선생님. 와, 우리 정말 최고의 멋진 선생님. 선생님, 제가 우리 투명 마스크 준비해 왔어요. 이거 그래?
그래?
예, 이게 새 겁니다. 아, 지금 오랜만에 대학로로 왔습니다. 사실은 선생님하고는 제가 삼 년 전에 아가사 크리스티 영국 작품 쥐덫 명작품이었잖아요.
음.
아, 정말 선생님 그걸 해주실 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마웠습니다.
난 그때 내가 감사한 것보다 난 영석이한테 놀란 게, 야, 지 적성에 안 맞으면 배우를 바꿔서라도 끝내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가지고 그 끝내 해, 해내는 거 보고 너는 참, 야, 대단한 애다.
네. 네.
<laughs> 킬리만자로를 <laughs> 완전히 정복한 사람 같다고 내 생각했어.
감사합니다. 그때, 그때 탤런트실에서 정말 침체되어 있는 배우 생활들, 정말 뭐 드라마가 점점 이렇게 낙후되면서 설당이 없어서 이제 배우들이 젊은 감각을 가지고 또 선생님 모시고서, 선생님 계셨으니까 저희가 후배들이 그런 또 사기충천에서 큰 작품을 할 수 있었죠.
에이, 그건 과찬이고 그런 거 아니고, 그때는 뭐 그 워낙에 강력하게 회장, 응?
네.
우리 그 친구가 열정을 가지고 탤런트실을 살려보겠다는 열정이 만든 거지, 그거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오십구 년도 국립극단 일기셨잖아요.
그렇지.
일단 하셨어요. 그때는 국립극단이 어디 있었나요?
명동 국립극장, 명동 국립극장이 있었는데, 그거보단 더 획기적인 거는 국가 녹을 먹고 배우를 한 최초가 되는 거니까, 음?
명, 명동에 있었죠? 아, 그렇죠. 네네.
그게 참 획기적인 거지.
그렇죠. 그, 맞아요.
역사에 남을 얘기야. 그게 오래 계속은 못했지만은 그때 괜찮은 월급을 받았다고, 우리가 국립극단 월급을.
네. 아, 그렇게 잘 숙성되어 있는 기관에서 정말 진짜로 진짜로 아껴주는 그런 상황에서는 좋은 배우들 그렇게 해서 국가 녹봉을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이- 꾸준히 있었으면 어, 정말 좋을 텐데.
그게 다시 온다면 얼마나 좋겠어. 그것이 우리나라 미래를 봐서라도 그런 전통이 하나 계속 이어지면은 참 세계적으로 커다란 전통이 될 텐데 너무 아쉬워, 그건 거기서 끝난 게.
네. 왜냐하면 정말 한류는 어느 그 정말 칠십억 세계 어느 누구도 우리 것을 모방할 수가 없잖아요. 그 한류의 기틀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런 게 참 아쉬운 점이 있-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육십오 년도에 이제 흑백일 때인데 이제 케이비에스 먼저 하신 거죠?
그렇지.
엠비씨. 예.
케이비에스에 먼저 했지. 케이비에스에 육 년, 육십육 년도에 우리 특채됐잖아.
예, 그러셨네요. 맞아요.
그때 이제 특채된 사람들이 저 최불암, 오지명, 저 신구, 민승원, 뭐 나 이렇게 그 특채된 배우들이거든 그때.
예. 와, 네, 맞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그 당시 <clears throat> 특채로 계셨던 선배님들 아직도 건재하세요. 그리고 우리 엠비씨 일기 선배님들은 조금 그래도 타계하신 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음.
그런데 굉장히 건강하신 거 보면 한번 완전 젊은 청춘이에요.
<laughs>
지금 팔순이 더 어른 잡아서 무조건 다 넘으셨는데 대단하세요. 지난번에 어, 아가사 크리스, 크리스티 그 쥐도 공연 연습할 때도 정말 끝없는 단 한 번도 연습실에 늦지도 않고 <laughs> 대단하신 거 하여튼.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는 평생 하나의 신조처럼 배어있는 거니까 연습 시간 늦는 거, 또 연습 태도 나쁜 거, 이거는 난 용납이 안 돼, 지금도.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기본이니까 그거는.
그러면요.
배우가 해야 될 기본인데 그거 안 하는 사람이 뭘 하겠다고 그러는 거야.
아, 대단하시. 선생님, 제가 처음 작품 기억에 남, 남았던 거는 수사물 시리즈 일일삼 수사부.
일이삼 수사본부 십 년 했잖아, 그것도.
아, 그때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것도 꼭 십 년이야.
예,
그때 그거는 수사반장은 일단 경찰물이고, 경찰 수사물이고, 일일삼 수사본부는 그 당시 대공 문제가 우리 사회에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였으니까 거기 그 중앙정보부 얘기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수사물이 나갔는데
맞아요. 예, 방, 예, 예, 정말 그때 인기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제 기억에.
이게 대단했지.
예. 그때 맡은 배역이 그 수사 뭐 과장인가 그랬었죠.
과장이지 뭐. 음, 음.
정말 잘 어울렸어요. 아마 저희 때 이상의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그 드라마 다 기억할 거예요.
다 기억하지.
이제 사실은 찾아간다 추억 속으로 해서 선생님들 댁으로 찾아가려고 했었던 건 뭐냐면 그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음, 그 당시 흔적들, 책이면 책, 앨범이면 앨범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집에 좀 준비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 예, 그런 것들이
음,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저 십구 년도 작년, 재작년에 내 연기 인생 육십 년 기념, 기념 공연을 했잖아.
네. 예, 예. 육십 년? 예. 네, 배우 육십 년, 예, 예. 그 책도 나오고, 예, 책도.
그때 책을 냈어. 그 책을 내가 이제 하나 줘야지.
예.
음.
칠십, 그리고 육, 그 전년 한 몇 년, 구십 몇 년도인가도 사, 무슨 또 에세이집 뭐 했죠.
아, 그건 시집.
예, 예, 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시집 하나 내가, 음, 시집 하나 낸 거 있고 그런데.
예, 예. 그 선생님하고는 이제 드라마 했던 게 서동요 이천육 년도 십오 년 됐잖아요, 벌써.
음, 서동요. 음. 그럼 벌써 그렇게 됐어.
그때가 지금이나 어쩌면 그렇게 똑같으세요, 그래.
똑같긴 어떻게 똑같냐.
똑같으세요.
똑같을 수가 없지.
그래서 이제 후배들이 이제 여쭙고 싶은 거는 저희도 벌써 이제 뭐 나이들이 뭐, 뭐 얘기하면 거의 뭐 부끄러울 정도로 나이만 먹었는데 어쩌면 그렇게 젊은 청춘을 똑같게 관리하실 수 있는지, 예?
그럼
한번 여쭙고 싶어요. 선생님 대단하세요.
난 특별히 관리한 건 없고 늘 정신적으로 낙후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예. 예. 네.
그리고 또 내가 제일 신경 쓰고 살아온 게 옛날 보면 우리 선배들이 조금만 나이 먹으면 그 선배 쪼라는 게 있잖아.
아.
대사고 연기고 전부.
예, 예.
그게 너무 싫었거든. 응? 그 감각이 떨어져가지고 이상한 옛날 쪼로 그냥 연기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대사고 연기고 그런 것만은 난 하지 말자.
예.
그렇게 나 스스로 다짐한 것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내 노력에 효과가 있었는지 내가 가끔 후배들한테 진담을 해요. 내가 이게 연기가 냄새나고 너무 낡았지 이러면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감각 그대로예요. 그러더라고. 똑같아 이런 얘기하는데 난 화법이고 뭐고 무조건 뒤처지지 않으려고 요즘 하는 그 화법 그대로 다 따라하려고 노력을 하고 늘 긴장하고 사는 거 그것뿐이야.